그렇죠? 서술의 표현을 위한 장치겠죠. We are familiar with using physics입니다. 우리가 물리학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네, 물리학을 사용하는 데에 굉장히 익숙한 서술적 장치인 측정 단위를 한번 생각해 보자입니다. 네, spatial distance입니다. 공간의 거리가 can be given, 주어질 수 있습니다. 네. 환산하여입니다. 피트, 미터 아니면 다른 단위들로 나눴을 때 약간 공간적 거리가 생길 수 있지만 물리학이라고 하는 건 네, 관계없이 똑같습니다. 평, 그러니까 몇 평 몇 평 할 때랑 제곱미터 할 때랑 좀 뭔가 차이가 있는 듯 없는 듯 약간 이 공백이 생겨버리잖아. 평으로 했을 때랑 제곱미터로 나눴을 때 이 제곱미터가 정확하게 3.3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잖아. 계산하다 보면 조금이 빠지는 게 있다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만약에 100평이라고 쳐. 이 100평을 제곱미터로 바꿨어. 그러면 숫자상으로 뭔가 차이가 생기겠지. 100평을 숫자화 한다고 해서 숫자화 하다 보면 생긴단 말이야. 실제 측정한 거랑 평으로 나눴을 때랑 차이가 있을 수 있다. 근데 물리학이 이 공간에 변화가 생겨? 숫자가 바뀐다고 해서? 그건 아니잖아. 이 물리는 여기 생겨 여기에 관련되는 물리는 바뀌지 않아. 이것으로부터 결론을 내려. 숫자가 변하면 차이가 있어. 그러니까 단위를 바꾸게 되면 숫자가 바뀌니까 얘랑 얘랑은 차이가 있는 거 아니야? 계산하다 보면. 왜냐하면 이 단위를 바꾸는 거 피트에서 미터로 갈 때 얘가 이가 1m면 얘가 뭐 뭐더라? 2. 이렇게 뭐 7 어쩌고 저쩌고 이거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이걸 계산하다 보면 이게 다 여기까지 계산 안 하고 우리 계산 편하려고 2.7만 곱하잖아. 대충 계산하잖아. 그러면 여길 안 곱하면 1m가 공백이 생기잖아. 그치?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바뀌어? 만약에 얘를 쟀어. 이 길이를 쟀어. 얘가 3m래. 대충 재면. 근데 피트로 바꾸면 뭐 5피트래. 그러면 얘가 얘로 가면서 계산적으로 오류가 생기잖아. 뒤에 소수점 몇 자리가 빠지니까. 근데 정확하게는 뭐 4.72356 뭐 12795야. <laughs> 근데 우린 계산 이거 했잖아. 그럼 여기랑 여기의 차이가 생기잖아. 갭이.
여기 갭이 생기는데 실제로 얘가 변하냐 이거지, 여기는. 이건 안 바뀌어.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오케이? 실제가 안 바뀐다고. 근데 이것으로부터 결론을 내지. 뭐 숫자가 바뀌니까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버려. 물리학은 does not prefer one unit of length over one another. 다른 어떤 것보다는 이 길이에 관련된 하나의 단위를 선호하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내려. 그러니까 미터를 쓸 수도 있고 피트를 쓸 수 있고 센티미터를 쓸 수 있고 다른 걸 쓸 수 있겠지. 하나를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거 하는 거. 그러면 we choose anyone we like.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하나를 선택하겠지. 뭘 이유로? 편리함. 편리함의 이유로 하나를 선택해. 우리는 뭐가 편한데? 미터, 센티미터, 킬로미터. 이게 편하잖아. 우리한테 피트가 뭔데? 몰라. 우리는 피트로 재는 거 몰라. 그러니까 단위를 선택하는 이유는 편리함밖에 없어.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우리는 결론을 내려버리지. Any feature. 특성입니다. 특성. Depending on that choice. 그 선택에 따른, 그쵸? 어떤 단위를 고를지에 대한 선택을 했어. 그렇게 되면 그거에 따른 특성이 나오겠지. 그 특성이 뭐야? 여기 있잖아. Such as particular. 특정 수치적 값이 생기겠지. 네. Assigned to spatial, 공간적 분리가 생겨. 그쵸? Between two location, 두 가지 종류의 이 두 지점에 있어서 공간적 분리가 부여된, 네, 특정한 수치적 값이 값과 같은 그런 특성이 is not out there in the world, 전 세계 어디에도. 네. 이 단위의 선택과 동떨어져서는, 네, 어떠한 단위를 선택했을 때 <clears throat> 뭔가 두 지점의 값이 다르잖아. 5피트랑 3m랑 만약에 같은 거라고 쳤을 때 그 두 공간에서의 뭔가 차이점이 생기잖아. 네, 그거의 단위의 선택에 의해서 생긴 그 차이점이 요 부족함, 요 둘의 부족함, 요 두 가지로 인해서 생기는 그 부족함이 동떨어져서 세상 어딘가에 똑 떨어져 얘 요만 사실은 여기서의 차이는 여기 따로 떨어져 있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지. 그냥 길이를 잴 때 미터를 선택하는 사람은 얘를 3미터라고 부르고 피트를 선택한 사람은 뭐 몇 피트라고 부르고 그냥 단위의 선택일 뿐이지 두 개의 차이점은 없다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요. 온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찬가지로 네. Fahrenheit, Celsius 아니면 켈빈 스케일입니다. 화씨요. 화씨, 섭씨, 켈빈 척도. 그쵸? 이런 거에 의해서 느껴져. 그러니까 그 뭐지? 0도가 막 영하 뭐지? 마이너스 196 막 이렇게 되잖아. 화씨랑 섭씨랑 숫자가 너무 많이 차이 나잖아. 그렇다고 해서 0도를 화씨로 바꿨을 때 몇 도라고 떴을 때 얘랑 얘 간의 차이가 있냐 이거지. 숫자적으로 계산했을 때 계산하기 편하고 우리는 섭씨, 미국은 화씨를 그냥 쓰는 것 뿐이잖아. 그리고요. 물리학에서의 변화는 없어. 뭐 했을 때? 하나에서 다른 쪽으로 바꿨을 때, 섭씨를 화씨로 바꿨을 때 여기 온도가 바뀌어? 안 바뀌어. 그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야. 똑같이 여기 느끼고 있는 이 온도를 섭씨를 화씨로 바꾸고 화씨가 섭씨가 되면 분명히 계산하다 보면 떨어지는 소수점 몇 단위 때문에 이루어지는 차이가 발생해. 그 차이가 눈으로 보기 우리가 이 단위를 선택했기 때문에 보이는 거고 이 단위를 이 단위로 바꾸면서 나오는 이 떨어져 나온 요만큼 그만큼은 발생하지 않는 거지만 선택에 의해서 발생했다 라고 하는 얘기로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결론 내야 될 거는 이거지. 단위의 선택이 네, arbitrary choice, 임의적인 선택이야. 그쵸? In description이 표현의 방법에 있어서 임의적인 선택이야. 우리가 섭씨가 익숙하니까 섭씨를 쓰는 거고 미국인은 화씨가 익숙하고 태어나면서부터 엄마들이 화씨 몇 도야, 화씨 몇 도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화씨가 편한 거고 우리는 섭씨가 필요하니까 이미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니잖아. 태어나 보니 섭씨를 쓰네? 물은 100도에서 끓고 0도에서 얼어라고 배웠고 미국은 다르게 배우겠지. 화씨로 배우니까. 이렇게 결론을 내야 되고 그 다음에 that절 any feature that depend on that choice, 그 선택을 의존하는 그 특징들은 scale dependent입니다. 단위 의존적이라는 거지.
그 척도, 그 단위, 어떤 단위를 선택했는지가 그걸 선택하는 보여주는 그런 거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보여지는 숫자가 중요한 것이 그거는 숫자적으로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실질적 물리학에서는 차이가 없다는 얘기. 그겁니다.